우리 사회의 진보적 목소리와 민중들의 투쟁 현장을 찾아가는 도담파파진보티비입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 농업의 공익적 가치를 인정하여 농민수당을 지급하라는 광주시민 만 팔천여 명의 서명을 받아 발의된 농민수당 주민조례가 광주시의회에서 십일 개월째 방치되어 있습니다. 이용섭 시장이 직접 나서서 농민수당 주민조례를 제정하라는 광주시 농민대회가 코로나십구 방역지침을 준수하여 소수로 진행되었고, 대회 진행 후 공포를 광주시청 앞에 적재하였습니다. 농민대회 영상 끝까지 보시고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
전국에서 다 주는 농민수당 광주시도 실시하라! 정문학적 국방비 삭감하여 민중생존권 보장하라!
별로 답답한 게 이게 소통을 해야만이 농민 생각은 어떠고 여기 광역시 생각은 어떤가 그런 이야기할 수 있는 자리가 전혀 없었다는 거에 대해서 개탄을 하고요. 그나저나 이게 농민수당이 꼭 실현될 수 있도록 우리 시농민회에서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투쟁했다는 약속을 드리고.
농민수당 조례가 제정 안 되는 것은 이용섭 광주시장의 의지 문제입니다. 농민수당에는 예산을 쓰고 싶지 않다 이겁니다. 어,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공무원 사회는 시장이, 구청장이 이거 하자 의지만 있으면 없는 돈도 만들어내고 없는 법도 만들어서 어떻게든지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용섭 시장의 의지가 없다, 이것이 딱 하나 유일한 농민수당 조례를 제정하지 않는 이유이다.
농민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민주당과 이용섭 시장을 현 사람들은 여러분들은 국민들로밖에 안 봅니다. 표 뽑아주는 투표기, 노동자, 농민들을 보지 않고 국민들만 봅니다. 국민들은 알아서 민주당 뽑아주니까 농민들 이 퍼센트밖에 안 되는 농민들 무시해도 나중에 다 뽑아주는데 내가 왜 그 사람들한테 돈을 주려? 노동자들도 아무리 노동자 해고시키고 뭐 해도 또다시 뽑아주는데, 그러니까 이백사십사 명이나 해고시키고 버젓이 천막을 치고 있는데 들여다보면 안 해.
이것이 우리는 이제까지 국민들로만 살아오고 노동자 농민으로 안 살아와서 그래.
어쨌든 이렇게 광주 시민들이 함께 나서서 주민 참여 조례 운동을 펼쳐서 이렇게 발의까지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관심과 노력을 보이기는커녕 면담조차 거부하면서 무시하고 있는 이런 광주시의 행태, 광주시의회의 행태, 광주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정말 욕이 나오지 않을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시장 출마했을 때는 농민회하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노인장마다 쫓아다니면서 똥구녕 하들로 쳐들고 인사를 했습니다. 되자마자 시민사회 대표들 뭐라 그랬습니까? 버르장머리라 그랬습니다. 우리 농민들이 버르장머리가 없어서 못 만나주고 안 만나줍니까? 전국적으로 다 실시하고 있는 농민 공익적 수당, 왜 광주만 말이 없습니까? 특히 올해는 오십 일이 넘는 장마에 세 차례에 걸쳐서 태풍이 몰아왔습니다. 그 태풍은 농민들의 가슴을 후벼 팠습니다. 지금도 복구를 덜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복구를 못하고 있습니다. 이런 농민들의 애환을 더 가슴 아프게 하고 있는 것이 광주시입니다. 시군의 논두렁 하나 사이, 도랑 하나 사이, 길 하나 사이로 왜 광주 시민만 농, 농, 광주시 농민이 소외받아야 됩니까?
전국에서 다하는 농민수당 광주도 실시하라. 이천이십 년 노벨평화상 수상자로 유엔 세계식량계획이 선정되었다. 노벨상 선정위원회에서는 선정 이유를 코로나십구 백신이 나오, 백신이 나오기 전 혼란에 대응하는 최고의 백신은 식량이라고 밝혔다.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크다. 기후변화가 심각하다. 그에 따른 식량위기는 당연한 귀결점이다. 코로나 팬데믹으로 국경이 폐쇄되고 식량의 수출이 금지되는 현실 속에서 식량 자급률이 이십이 퍼센트가 안 되는 우리나라는 아직도 식량 위기를 애써 모른 척하고 있다. 식량의 무기화는 멀고 먼 남의 나라 이야기가 아니다. 식량 위기가 바로 우리 집 앞까지 들이닥쳤다. 이럴 때일수록 농업의 다원적 기능인 공익적 가치가 더욱 주목을 받고 있는 시기이다. 세계는 급변하고 있는데 정부는 아직도 농업을 산업의 일부로만 보는 구시대적 사고에 머물러 있다.
민주, 인권, 평화의 도시라는 광주광역시는 어떠한가? 광, 광주 지역의 농민들에게도 농민수당을 지급해야 한다고 작년 팔월부터 시작했더니 벌써 일 년하고도 반년이 되어간다. 만 팔천 명이 넘는 주민들이 농민수당 도입하라고 서명할 때는 조용하더니 오늘 농민들이 야적을 한다고 하니 요 며칠 사이 광주시청에 비상이 걸렸다. 여태껏 기자회견만도 일곱 차례고 농민대회 세 차례, 그리고 의원들과의 항의 방문, 간담회만도 십여 차례나 된다. 천막 농성도 구십이 일간이나 진행했다. 농민들이 야적할 수밖에 없도록 내몰고 있는 것이다. 광주광역시는 이럴 저러한 핑계로 오늘, 올해도 이렇게 어물쩍 넘어가려고 한다. 코로나 방역도 중요하지만 그에 못지않게 죽어가는 농업, 농촌을 살리는 것도 중요하다는 것도 명심하기 바란다.
이십오 년 전 농촌지역을 행정편의에 의해 일방적으로 광주시로 편입하여 도시민들의 흠하는 쓰레기 매립장, 음식물 쓰레기장, 하수 종말 처리장, 각종 산업 폐기물 등 혐오시설을 죄다 농촌 지역에 쏘아 부어놓았다. 거기에다 광주시 농민들은 그동안 인근 전남 지역 농민들의 절반도 되지 않는 예산 편성으로 역차별 받아왔다. 그런데 그런 걸 생각하면 농민수당을 진즉 지급해야 시원치 않을 판이다. 광주광역시의회 역시 마찬가지다. 광주광역시 시의회 행정에 대한 견제와 감시, 그리고 시민들의 의사를 대변하는 게 가장 큰 존재의 목적이다. 작년 농민수당 조례를 이십삼 명의 시의원 중 십칠 명이랑 공동, 공동으로 발의하였다. 자신들이 발의한 농민수당을 스스로 부정하고 있는 것이다. 생색내기 위한 발의, 발의한 것이 아니라면 그때 서명한 전 의원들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단 말인가? 작년에는 되고 올해는 말인가? 더 이상 광주시, 광역시의 거수 역할을 할 것이 아니라 민의의 대변인으로서 역할을 하라. 누구를 위한 의회, 의회이며 무엇을 하는 의회란 말인가? 광주 광역시 의회는 이런저런 핑계 대지 말고 당장 농민수당 주민조례안을 심의하라. 농민수당 조례 주민 이용섭 시장이 직접 나서라! 전국에 다하는 농민수당 도입 광주도 실시하라! 주민발의 청구, 청구한 지 십일 개월 농민수당 주민조례 즉각 제정하라!